자, 제가 이 경제신문, 이제 경제신문을 여러분들 중에 받아보는 분도 있고 사서 보는 분도 있고 이제 온라인으로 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이 중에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경제신문을 집이나 아니면 어떤 식으로든 월 구독으로 해보는 사람, 월 구독으로 하는 사람, 전체 한 50% 가까이가 월 구독을 합니다. 학생들은 지금 뭐 한 달에 원래는 15,000원이죠. 근데 학생들은 7,500원 그렇게 하죠. 그래서 경제신문을 저희 학생들이 받아보는데 저는 학생들한테 항상 이 경제신문 받아볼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받아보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떤 사이트나 이런 데 가보니까 경제신문을 꼭 꾸준히 읽어보십시오, 이렇게 경제신문을 받아보십시오, 이렇게 하는데 하고 있는 곳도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경제신문을 받아볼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그 오프라인 이 신문 세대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저도 신문을 안 받아봅니다. 저도 신문을 안 받아보고 인터넷으로 보고 스마트폰으로 보는데, 여러분들이 이 오프라인 신문을 본다는 건 상당히 이거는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경제신문을 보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이 받아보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데는 목적이 있습니다. 경제신문을 보는 목적이 뭐냐? 여러분들이 경제신문을 받아보는 목적이 뭐냐? 라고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면 왜 이거를 받아보십니까? 돈 한 달에 뭐 7,500원이 아깝다 안 아깝다 이거를 떠나서 이 경제신문을 받아보는 목적이 뭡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경제신문을 통해서 이 금융 관련된 지식을 축적시키기 위해서, 또 금융 관련된 이 정보나 뉴스를 접하기 위해서, 이게 또 금융 관련된 어떤 지식을 쌓아나가기 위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라고 하는 이 목적이 제일 커요. 맞죠? 이거 목적 이외에 다른 목적은 경제신문을 여러분들이 받아보는 목적이 없다고 보여져요. 금융지식을 쌓아나가기 위해서, 금융지식을 공부하기 위해서, 이게 제일 크단 말이죠. 그럼 금융지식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그 경제신문을 받아보는 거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경제신문을 아까 받아본 사람들 중에 심지어는 제가 이런 경우도 봤습니다. 받아본 지 얼마나 됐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뭐 6개월 됐습니다. 뭐 6개월 전부터 받아봤습니다. 제일 긴 사람은 3년 전부터 받아봤습니다. 라고 하는 분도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공부를 어떻게 하라고 제가 이야기를, 시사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알아야 되는 이 분야에 대해서는 신문을 보고 이렇게 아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뭘 통해서 아는 게 더 빠르냐면 비효율적인 투자다라는 거죠.
가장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이 준비하기 위해서는 신흥국이 불안하다 이런 기사가 하나 있다. 그럼 이 기사를 한번 출력을 하니까, 또는 신문을 이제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는 분들은 신문을 이렇게 뭐 오렸다, 스크랩을 하기 위해서 오렸다고 치면 한 A4 용지 한 면 정도 사이즈 정도 나오지 않겠어요? 자, A4 용지 한 면 정도 되는 사이즈, 이거를 공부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냐면은 저는 꼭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방법을 꼭 써서 공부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머지 노력은 이거를 깊게 파야 돼요. 이거를 깊게 파야 되는데 이 1번하고 3번 영역이 면접에서 질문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또 논술에서도 아주 많이 나옵니다. 은행에서 면접관들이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거는 이 금융 지식이 깊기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금융 지식이 깊은 사람을 원하는 게 아니다. 만약에 금융 지식이 깊은 사람, 금융 지식이 뭐 풍부한 사람, 이런 사람을 만약에 은행에서 요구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열린 채용을 하지 않아요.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컴퓨터공학과 이런 학생들을 왜 뽑겠어요? 경제학과 전공, 경영학 전공, 석사, 박사 이런 사람들만 뽑으면 될 거 아니에요. 만약에 금융 지식이 진짜 필요하다면. 근데 은행에서는 여러분들에게 금융 지식을 그런 식으로 요구하지 않아요. 그런 식으로 공부하라고. 은행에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거는 금융 지식이 풍부한 사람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그게 잘못되어 있는 준비다 말이죠. 자, 앞으로 어떻게 해라? 자, 금융 지식을 공부하는 목적은 아까 이야기했지만 금융 지식을 공부하는 목적은 나의 금융 지식을 높이는 것, 이거는 첫 번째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나의 금융 지식을 높이는 것, 이거는 첫 번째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고, 나의 첫 번째 목적은, 나의 금융 지식을 공부하는 첫 번째 목적은 내가 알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논술을 한번 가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경제신문에 대한 공부는, 금융지식에 대한 공부는 제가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논술. 논술은 우리 은행들 중에서 은행이 6대 시중은행이 있죠. 6대 시중은행. 가나다 순으로 국민, 기업, 신한, 우리, 외환, 하나. 이렇게 6개 시중은행이 있고, 그 다음에 한 개 더 하면 농협, 이렇게 농협은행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 외국계 은행, 뭐 한국 씨티은행, 뭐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 이런 은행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논술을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7대 농협은행 말고 이제 지방은행으로 가면 부산은행, 대구은행 뭐 이런 곳들이 있는데 이 지방은행도 논술을 또 보더라고요. 안 보는 은행도 있지만 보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논술 준비를 여러분들이 이제 해야 되는데 그 하반기에 A매치라고 하는 공기업들이 있습니다. 한국은행, 뭐 수출입은행, 뭐 이런 금융결제원, 뭐 이런 금융감독원, 이런 이 금융 관련된 공기업들, 국책은행들 이쪽 논술을 봅니다. 이쪽 우리 시중은행 쪽 논술하고 이 국책은행 쪽 논술하고는 좀 성격이 다릅니다. 여기 시중은행 쪽 논술은 시사, 금융, 논술 이런 키워드들의 집합체라면, 시사, 금융, 논술 이런 키워드들의 집합체라면 이 국책은행들의 논술은 시사, 전공, 논술 쪽으로 키워드들이 잡힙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공 논술이 나와요. 산업은행도 그렇고 뭐 한국은행도 그렇고. 그럼 이 전공이라는 거는 주로 경제학, 경영학, 법학 이 세 가지 그 전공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해서 그 논술을 보는데, 전공 관련된 논술을 보는데 시사와 전공이 같이 결합된 그런 논술이 나옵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좀 더 높죠. 근데 우리 시중은행 쪽 국민기업, 농협은행 5급 여기는 전공 관련된 어떤 키워드는 잡히지 않아요. 그래서 시사, 금융, 논술 이렇게 키워드를 잡고 하면 좋은데, 여기에 굳이 하나 더 포함시키면 신용보증기금도 이쪽 분야에 포함시킬 수 있겠습니다. 신용보증기금도 충분히 좋은 직장인데 거기도 논술을 보는데 이 시중은행 쪽하고 같은 성격의 논술을 봅니다. 시사, 금융, 논술. 시중은행 말고 지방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사, 금융, 논술 이쪽 키워드입니다. 기업은행은 논술과 약술시험이 있는데 기업은행은 논술과 약술시험 이거를 합쳐서 총 70분간 시험을 봅니다. 농협은 50분 동안 시간을 주는데 50분 시간을 주는데 논술을 두 개를 적습니다. 논술을 두 개를 적는데 논술 두 개를 적는데 공통 문제 하나, 뭐 택 1, 선택 문제 하나 해가지고 공통 문제 하나 적어야 되고 택 1 해서 하나 적어야 되고 이렇게 두 개를 적는데 시간을 50분을 줍니다. 그럼 25분에 하나 적어야 되네. 총 시간을 90분을 줍니다. 90분을 주는데 논술 하나, 기획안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를 봅니다. 45분, 45분씩. 그래서 결국 이 한 줄을 적는데 1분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처음에 논술을 적으려고 하면 상당히 깝깝해요. 상당히 깝깝하기 때문에 여러분, 자, 그래서 논술을 글쓰기가 참 어려운 사람들은 제가 지금 금방 세 가지 방법을 이야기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뭘 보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논술 작성 팁이라고 하는 거를 한번 봅니다.
이라고 돼 있는 편에 이 왼쪽 편을 펴봅니다. 자, 논술을 작성할 때 어떤 이제 요 왼쪽 편에 있는 건 이거는 거의 뭐 그냥 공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지금부터 그 공식을 그려가 보도록 합니다. 기업은행이든 국민은행이든 간에 내가 논술을 적어야 될 분량이 약 50줄 정도가 된다 라고 쳐봅시다. 한 50줄 정도 되면은 자, 이제 이 50줄 되는 정도 분량의 공간, 여백을 이렇게, 그다음 논술 시간 배분 중에 개요짜기, 자, 이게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자, 개요짜기, 처음에 구도를 잡는 이 시간을 어느 정도를 쓸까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방식은 여기는 세 개를 내가 잡았어요. 키워드 세 개를 위쪽에서는. 근데 아래쪽에는 죽어도 세 개가 안 나와. 두 개밖에 안 나와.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이러면, 그러면 여기는 첫째, 둘째, 셋째 적고 여기는 첫째, 둘째만 적으면 됩니까? 자, 그럴 때는 그렇게 적을 수도 있습니다. 농협은행이나 국민은행처럼 이럴 때는 딱 논술만 하나 적고 시간이 정해져 있을 때는 시간이 거의 다 갔는데 지금 반밖에 못 적었다. 이럴 수가 있단 말이죠. 지금 기업은행 그 논술도 마찬가지인데요. 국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적어라. 이게 이제 두 번째 소질문이었잖아요. 이렇게 논술의 끝에 어떤 전략을 적어라. 어떤 방향성을 적어라. 어떤 역할을 적어라. 기업은행의 역할을 적어라. 또 기업은행 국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적어라. 라고 하는 이런 키워드 단어가 아주 많이 나옵니다. 아주 많이 나오니까 이런 단어들을 섞어서 항상 논술을 연습했으면 좋겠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그 기업은행의 역할을 적어라 라고 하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개념인지 알아요. 아는데 또 기업은행 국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적어라. 이 영향이라는 단어도 여러분들이 100% 다 해석을 해냅니다. 그 다음 기업은행의 방향성을 적어라. 이것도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냅니다. 근데 기업은행의 전략을 적어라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전략이라는 단어는 조금 헷갈려 해요. 자, 그래서 지금 1번부터 한 20번 정도까지 봤는데요. 자, 그 중에 1번부터 20번까지 중에 대부분이 다 아까 제가 분량 어떤 그 평가 요소가 분량, 형식, 내용 이런 게 크게 될 거다라고 했잖아요. 그 중에서 분량 오케이. 그 다음 이 1번부터 20번까지 보니까 전부 다 대부분이 이 형식과 관련된 이야기야. 자기 논술을 적는 형식과 관련된 이야기죠. 자, 그럼 내용은 어떻게 적습니까? 자, 이 내용이 상당히 60점 정도 되는 분량만큼 중요한 건데, 내용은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이 금융지식을 어떻게 공부하라라고 했던 그게 기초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잘 적을 수도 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한 20번 정도, 1번부터 20번까지의 이 형식적인 부분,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연습만 좀 하면 금방 몸에 익힐 수 있습니다. 근데 내용은 오늘 뭐 이야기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금융지식에 대한 논술에 대한 내용이 퀄리티가 팍 높아진다. 이거는 불가능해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그러나 이 내용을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내가 알찬 시간, 효율적인 시간 관리로 내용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까? 내용에서는 그럼 뭐가 중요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거기 적혀놓은 대로 21번에 보면 내용 점수는 무엇과 관계된 함수냐, 거기에 변수가 어떤 게 들어가냐. 내용 점수는 기업은행 역할을, 뭐 예를 들어서 기업은행의 역할을 논술적 하십시오라고 했을 때 역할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적는 단어가 서민금융을 위해서 대출금리, 중소기업 대출금리를 인하해 줘야 됩니다 라는 이런 거를 이 키워드 중에 대출금리 인하, 신상품 개발, 이런 거를 해외시장 개척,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 키워드로 적어요. 그럼 해외시장 개척, 어떻게 해외시장을 개척할 거냐? 이게 how예요. 어떻게, 어디를 먼저, 그리고 무슨 재원으로, 무슨 돈으로, 어떤 상품을 가지고 해외 시장을 개척할 거냐, 어떤 층을 공략할 거냐, 이게 어떻게 해요? 이거는 그냥 하루아침에 나오는 게 아니지. 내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왜, 왜, 왜라는 걸 계속 고민을 해야 나오는 거죠. 자, 네가 얼마나 여기 고민의 깊이가 이 내용 논술 안에 들어가 있냐. 이게 논술의 퀄리티를 결정짓는 요소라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력서에 적는 거는 뭐든지 다 봅니다. 이력서에 적히는 거, 그 중에 어떤 곳은 뭐 학년별 평점을 적는 곳도 있고, 학기별 성적 적는 곳도 있고, 어떤 곳은 그냥 평균 평점만 적는 곳도 있고, 뭘 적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타이핑 치는 거는 그건 다 보겠다는 의도로 적는 겁니다. 자격증 취득 일자, 토익 성적 취득 일자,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토익 905점이라도 5점이라도 2012년도 5월달 성적과 2013년 9월달 성적은 다른 겁니다. 토익은 여러분들의 인내력과 성실성의 지표가 됩니다. 금융 자격증은 인내력과 성실성의 지표라기보다는 그냥 금융에 대한 관심도의 지표 정도로만 봅니다. 그럼 인내력과 성실성의 지표가 중요한 지표일까? 금융에 대한 관심도의 지표가 중요한 지표일까? 뱅커스 앞에서 합격하신 분들의 토익 평균 점수를 보니까 <clears throat> 그 지난 하반기, 2013년 하반기에 합격하신 분들의 그 평균 스펙을 이제 한번 보니까 은행별로 나온 게 아니라 은행에 다 들어갔던 사람들을 다 때려 모아가지고 토익 평균 남자는 몇 점 맞았고 여자는 몇 점 맞았냐 보니까 남자는 870점 정도가 나온 것 같고 여자는 890점대 정도가 나온 것 같아요.
근데 그 한정된 표본이다 보니까 어떤 확장을 했을 때 전체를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이 그 설명력이 있냐라고 하면 거기에는 question mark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표본만 봤을 때는 그 정도 일단 한 900점 가까이 나오는데 그 얼마 전에 신문에서 이런 기사가 한번 나왔습니다. 사람인인가 뭐 인크루트인가 거기에 잡코리아인가 뭐 거기에서 이번 하반기에 지난 2013년 하반기에 취업한 사람들의 평균 스펙이 얼마나 되냐 이렇게 평균 스펙을 분석해 보니까 토익이 600 합격 이제 취업한 분들의 토익이 620 몇 점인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은행권하고는 좀 많이 달라도 많이 다른. 그러니까 거기는 전 업종 뭐 중소기업도 포함하고 다 포함했겠죠. 그러니까 은행권은 그보다는 확실히 높은 것 같네요. 질문할 거 있는 사람 없으시면 오늘 논술에 대해서 그냥 개괄적으로 여러분들이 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오늘 했던 이야기 처음에 뭔 이야기를 했냐면 경제신문을 어떻게 볼까? 경제신문을 내가 보는 목적이 뭘까? 금융지식을 공부하는 목적이 뭘까? 내가 이 목적에 맞게 가장 합리적으로 효율적으로 공부하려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 동안 금융지식 공부는 어느 정도로 해야 될까? 어떤 영역을 공부해야 될까? 그 다음에 논술 작성은 각 은행별로 어떻게 프로세스를 가질까? 그 다음 논술 작성할 때 어떤 프로세스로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떻게 적을까? 그럼 논술을 잘 적으려 그러면 어떤 훈련을 해야 될까? 뭐 그런 이야기들을 쭉 한 3시간 동안 이야기를 했네요. 오늘 논술 특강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